네, 한번 온대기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온대기후는 일단 C라고 나타났다 했죠. 자, 온대기후의 기준이 뭐냐? 자, 최하늘 평균 기온이 뭐라 했어? 그 일 년 중에서 가장 기온이 낮은 달이라 했지? 그 최하늘 평균 기온이 영하 삼 도에서 십팔 도씨 사이, 이 사이에 최하늘 평균 기온이 위치해 있다. 온대기후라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알겠습니까? 자, 온대기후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자, 첫 번째부터 차근차근히 볼게요. 자, 일단 서하대양성 기후를 볼게. 일단 최하늘 평균 기온 영하 삼 도에서 십팔 도씨 사이니까 온대기후네. 이렇게 C를 쓰는 겁니다. 근데 서하대양성 기후는 특징이 뭐냐? 연중 습윤해요. 일 년 내내 비가 고르게 잘 와. 그래서 F를 먼저 써요. 이해가 됩니까? 근데 그러면서 최하늘 평균 기온, 그러니까 일 년 중에서 가장 기온이 높은 달의 기온이 이십이 도 미만이야. 그리고 월 평균 기온이 십 도씨 이상인 달이 사 개월 이상이야. 복잡하지? A, B는 굳이 굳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 서하늘성 기후는 씨에프비야. 씨에프비. 씨에프까지는 이해해야 되지. C. 온대 기후이면서 F 연중 습윤해. 근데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씨에프비라고 외우세요. 서한해양성 기후는. 근데 이거 이거 외우고 뭐야 대입하고 싶으면 외워도 돼요. 근데 쌤은 굳이 이것까지 안 해도 된다. 우리 수준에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씨에프비다. 자, 그 다음 지중해성 기후는 일단 최하늘 평균 기온 영하 삼 도에서 십팔 도씨 이상이니까, 아 십팔 도씨 미만이니까 뭐겠어? C. 온대 기후가 나타납니다. 근데 지중해성 기후는 여러분 가장 큰 특징이 혹시 기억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알아? 여름철에 건조해요. 원래 전 세계 대부분의 여름철은 건기가, 아, 대부분의 여름철은 비가 많이 옵니다. 고온 다습하다고. 근데 여기는 고온 건조합니다. 그래서 S를 써요. 여름이 건조하다. Summer dry 해가지고 여름 건조를 쓰다. 온대 기후이면서 여름이 건조하네. 씨에스 기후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지중해성 기후는 씨에스 기후. 자, 다음 온난 습윤 기후는 일단 어, 온대 기후야. 근데 온난 습윤 기후는 일 년 내내 또 고르게 비가 와요. 연중 습윤합니다. 그러면서 A, 약간 기온이 높다. 그래서 씨에프에이라고 합니다. 온난 습윤 기후. 이거 둘이 잘 구분해야 돼. 서한해양성 기후 씨에프비, 온난 습윤 기후 씨에프에이. 오케이? 자, 다음 온대 겨울 건조 기후네. 어? 온대 C, 겨울 건조 뭐라 했어? Winter dry W. 끝. 씨더블유 기후. 온대 겨울 건조 기후는 씨더블유 기후다. 오케이? 한 가지만 더 하면은 서한해양성 기후와 지중해성 기후는 자, 대륙 서안에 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온난습윤 기후랑 온대 건, 겨울 건조 기후는 대륙 동안에 주로 나타납니다. 나중에 배울 거예요. 알아두기만 하세요. 알겠습니까? 자, 다음 냉대 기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대 기후는 최하늘 평균 기온이, 그러니까 가장 기온이 낮은 달의 기온이 영하 삼 도씨 미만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그 다음에 최나날 평균 기온, 가장 기온이 높은 기온, 높은 달의 기온이 네, 십 도씨 이상입니다. 오케이? 오. C 써야지 이렇게. 어. 자, 다시 최나날 평균 기온, 그, 그 냉대 기후는 최하늘 평균 기온, 그 가장 추운 달의 기온이 영하 삼 도 미만이어야 돼. 그리고 가장 어, 더운 날의 기온이 십 도씨 이상이어야 돼. 그런 조건을 충족하면은 냉대기후 D입니다. 근데 냉대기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냉대 수분기후 D로 시작한다. 자, 냉대 수분기후는 일 년 내내 고르게 비가 옵니다. 그러니까 습윤한, 일 년 내내 습윤해. 그래서 뭐라, 뭘 쓰겠어? F. 디에프 기후입니다. 그리고 냉대 겨울 건조 기후, 다 나왔네. 냉대면서 겨울 건조한데 winter dry, winter 디더블유, 디에프, 디더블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수목 기후는 열대, 온대, 냉대 기후로 나뉘고 이렇게 이, 삼 차 기준으로 이, 삼 차 이렇게 나뉜다. 알겠습니까? 이게 쾨펜이라는 양반이 이렇게 구분했다. 자, 다음 무수목 기후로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무수목 기후가 뭐라고? 나무가 자라지 않는 기후. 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건조기후를 보겠습니다. 건조기후는 B예요. 자, 근데 이거는 기온으로 따지지 않고 강수량만 봅니다. 어, 건조기후는. 자, 연 강수량이 몇 밀리미터 이하여야지 건조기후일까? 바로 오백 미터. 아, 오백 미터래. 오백 밀리미터. 연 강수량 오백 밀리미터 이 미만이면은 다 건조기후야. 전 세계에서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 미만이야. 다 건조기후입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이 건조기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바로 스텝 기후랑 사막기후로 나뉩니다. 자, 먼저 사막기후부터 볼게요. 자, 일단 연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 미만이니까 B야. 근데 여기는 그 오백 밀리미터 미만에서 더 미만이야. 그러니까 더 없어. 연 강수량이 그 일단 이 두 개가 오백 밀리미터 미만이야. 일단 기본적으로 건조기후야. 근데 W를 보면은 연 강수량 이백오십 밀리미터 미만이야. 이 오백 밀리미터 미만에서 더 강수량이 적게 와. 그래서 절대 풀도 안 자라. 사막이 발달합니다. 그래서 사막기후라고 합니다. 비더블유라고 합니다. 근데 이 W 달라. 여기는 소문자고 여기는 대문자예요. 윈터 드라이가 아니야. 여기는 그냥 W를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사막기후는 비더블유다. 근데 어 사막기후보다 약간 비가 더 오는 기후가 있습니다. 즉 연 강수량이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백오십에서 오백 밀리미터 사이, 그 사이에 위치하면 스텝 기후라고 해요. 그래서 건조기후이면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까 S를 씁니다. 스텝 할 때 S 갖고 비에스 기후, 스텝 기후를 나타냅니다. 건조기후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스텝 기후는 약간 비가 더 많이 오죠. 즉 약간의 우기가 있어요. 약간의 우기가 있기 때문에 그때 그 물로 인해서 푸르른 초원이 발달합니다. 그래가지고 스텝 기후를 나중에 좀 더 정확하게 배울 겁니다. 그냥 넘어가세요. 이렇게 구분된다. 자, 다음 한대기후를 한번 볼게요. 자, 한대기후의 기준은 이거 하나만 봐요. 자, 한대기후는 일단 추운데잖아. 추운데 기준을 최나늘 평균 기온으로 봅니다. 자, 최나늘 평균 기온이 뭐라 했어? 자, 일 년 중에서 가장 기온이 가장 더운 달이 평, 가장 더운 달의 평균 기온이 십 도씨 미만입니다. 자, 일 년, 일 년 중에서 가장 더운 달이 십 도씨 미만이에요. 굉장히 선선하고 추운 날씨죠. 그 지역은. 알겠습니까? 자, 이런 특징을 보이면 다 한대기후로 씁니다. 근데 그 한대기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여러분, 툰드라 기후, 빙설기후로 나뉩니다. 일단 둘 다 한대기후니까 이로 시작해요. 알겠습니까? 근데 툰드라 기후는 그 중에서도 최나늘 평균 기온이 영 도에서 십 도씨 사이입니다. 즉 영상의 기온이 조금 올라, 그러니까 영상이 좀 시작, 어, 영상의 기온이 조금 나타난다고. 어, 일 년에서 여름에 영, 영상을 올라가. 그래서 풀이 조금 자랍니다. 툰드라 초원이. 그래서 영어를 이티라고 봅니다. E에 툰드라의 T 따가지고 이티. 툰드라 기후 이티. 우리 툰드라 기후 지방의 영상을 좀 보, 동영상을 선생님이 보지 않았나? 순록 먹고, 어? 털가죽 뒤집어 쓰고 그 툰드라 기후 맞습니다. 이 툰드라 기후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름에 잠깐 영상으로 올라가서 풀이 자란다, 그런 특징을 보여서 툰드라 기후다. 툰드라 초원 때문에 툰드라 기후라는 그런 이름이 따여진 겁니다. 자, 다음 빙설기후. 자, 뭐야? F를 쓰는데 최나늘 평균 기온이 영 도씨 미만. 이게 무슨 도시야? 가장 더운 달조차 영하야. 그, 그냥 일 년 내내 꽁꽁 언 거야. 그래서 빙설기후라고 합니다. F를 써가지고 일 년 내내 다 얼음덩어리야. 모든 땅이 다 꽝꽝 얼어있어. 뭐 남극을 말하겠죠, 대표적으로. 알겠습니까? 막 북극, 아 뭐야, 펭귄들 기어다니고 거기가 바로 빙설기후예요. 자, 이에 대해서 이 모든 기후에 대해서 선생님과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쾨펜의 기후 부분은 여기까지 하는데, 자, 이것도 한번 봐야지. 간단하게. 어, 선생님 왜 이렇게 배고프냐? 어, 아침 박스가.
목도 잠겨있어. 빡세다. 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삼십이 페이지. 여러분 앞으로 세계지리 교과서 삼십이 페이지는 거의 그냥 바이블, 성경처럼 들고 다녀야 돼. 어, 여기를 많이 보게 될 거야, 얘들아. 책이 보겠어. 어, 다 나와 있는 거지. 어, 툰드라 기후는 이렇게 나타나네. 뭐 비에스 기후, 스텝 기후, 사막 이렇게 나타나네. 씨에프비 기후가 이렇게 여기 나타나네. 디더블유가 나타나네. 열-, 열대 기후가 이렇게 나타나네. 이런 것들이 다 나온 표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표도 나오고, 이것들을 여러분 이제 앞으로 선생님이 많이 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숙지하기를 바랍니다. 차근차근히 볼 거예요. 어? 열대기후는 여기 이렇게 나타나네. 열대기후는 세 가지가 나타나는데 이렇게 나타나네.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다 배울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죠? 네, 자 다음. 다음 어, 교과서 십육, 아 교과서래. 프린트 십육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끝낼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너무 그렇게 어, 걱정 안 해도 돼. 자, 볼게. 자, 십육 페이지 열대기후의 특징과 주민 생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대기후 지역의 분포와 구분. 자, 열대기후 지역. 자, 최하늘 평균 기온이 몇 도씨 이하, 몇 도씨 이상인 지역이죠? 가장 더운 날조차 이 기온을 넘어가 내려가지 못해. 평균 기온이 뭐라 했어? 네, 십팔 도씨입니다. 일 년 내내 십팔 도씨 다 이상이야. 가장 더운 날도 십팔 도씨 이상이야. 평균. 굉장히 더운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다 다음. 자, 그리고 분포 적도를 중심으로, 자, 이, 바로 이걸 보고 이, 이거부터 보자. 어. 자, 적도가 이거지. 영 도. 영 도를 기준으로, 자, 남해기선, 북해기선이 이십삼 점 이칠 도였나? 이렇게 되거든. 이십삼 점 이칠 도였어. 어, 이칠 도. 근데 그, 그, 그거 대충만 이십 도가 이십, 여기다 치잖아. 남해기선, 북해기선 좀 아래? 약간 저희도 쪽? 그 사이에 다 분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A, F, A, M, A, W, A, F, A, F, A, W, A, W, A, A, W 다. 이 열대기후는 남북이 이십 도 사이에 분포한다. 적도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저위도 지방에 분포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왜? 기온이 높은 데니까. 당연히 입사각이 제일 큰 데잖아. 어? 태양 에너지를 제일 많이 받는 데야. 그러니까 열대기후는 적도 주변에 위치하겠죠. 알겠습니까? 네, 자, 다음. 자, 열대기후의 특징을 한번 볼게요. 자, 다 쉬운 거야. 자, 연중 기온이 높습니다. 일 년 내내 기온이 높아. 알겠지? 자, 그래서 기온에 뭐가 작을까? 어, 일 년 내내 기온이 높대. 그럼 기온에 뭐가 나, 작을까? 바로 기온의 연교차가 작습니다.
연교차가 뭐였어? 가장 더운 달과 가장 추운 달의 차이를 말하겠죠. 좀, 어, 좀 다른 지리적 용어로 말하면 최나늘 평균 기온과 최하늘 평균 기온의 그 차이를 기온의 연교차라고 하는데, 그 기온의 연교차가 크겠어 작겠어? 작지. 왜냐면 일 년 내내 기온이 네, 높으니까. 그리고 많은 비가 내린다. 네, 적도 저압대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상승 기류가 많이 발생하는 그게 왔다 갔다 하니까 당연히 비가 많이 내리겠지. 그리고 강한 일사로 상승 기류가 발달해서, 자 여러분, 강수의 유형할 때 이렇게 땅이 있어, 해가 있어, 강한 일사가 이렇게 막 뿌려. 그래서 여기가 뜨거워져 올라가. 이 현상에 의해서 비가 내려. 이걸 뭐라고 했어? 바로 네, 대류성 현상, 대류성 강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열대기후 지역은 대류성 강수가 많이 발생해요. 이 열대기후는 크게 두 가지의 강수 유형이 나타나거든요. 자, 첫 번째가 바로 어, 방금 얘기한 대류성 강수, 두 번째가 저기압성 강수예요. 아까 뭐라고 했어? 북동무역풍과 남동무역풍이 만난다 했죠. 만나면 어떻게 돼? 어쨌든 두 고기압에서 오는 게 만나는 거잖아. 저기압에서 만나네, 저기압에서 만나서 상승하네, 저기압성 강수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뭐야? 이 열대기후 지역에서 주로 나타나는 강수는 두 가지. 뭐라 했지 방금? 그 뭐야, 대류성 강수랑 저기압성 강수. 이 두 개가 크게 나타납니다. 이 두 개에 의해서 비가 많이 내려요. 네. 자, 예를 들면은 우리 열대기후 지방의 대류성 강수는 스콜이 있겠죠. 자, 다음 적도 수렴대. 자, 적도 수렴대, 적도 저압대 다 똑같다 했죠? 아까 얘기했죠? 자, 적도 수렴대. 북동무역풍과 남동무역풍이 수렴하는 곳. 근데 이 적도 수렴대는 뭐에 따라서 남북으로 이동할까? 아까 뭐라 했어? 칠월과 일월, 겨울과 여름. 아, 여름과 겨울. 뭐야? 계절에 따라서. 시즌. 네. 계절에 따라서 남북으로 이동하며 그, 그 각각 지역에 이동하면서 그 이동하는 지역들의 기온과 강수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알겠습니까? 이거 이해돼요? 네, 좋습니다. 종이칠 예정이네. 잠깐만. 어, 목이 왜 이렇게 타지? 자, 그 다음에 구분. 자, 강수량과 강수 땡땡에 따라서 구분해요. 일단 쓰자. 어, 아, 이거부터 알아볼까? 자, 아까 열대기후가 이렇게 구분된다 했잖아. 열대흐름기후가 뭐였어? 에이에프였지. 사바나기후 뭐였어? 에이더블유였지. 열대몬순 뭐였어? 에이엠이었어. 오케이? 근데 이 F가 뭐였어? 연중 습윤하다. W가 뭐였어? 겨울이 건조해. 여름엔 비가 많이 오는데 겨울에는 건조해. 열대 몬순기후 그 중간 사이. 자, 강수량과 강수량의 차이가 나타나겠죠. 어디가 강수량이 제일 많겠어요? 에이에프가 제일 많습니다. 어디가 제일 적겠어? 에이더블유가 제일 적습니다. 어디가 중간에 있어? 에이엠이 중간입니다. 알겠습니까? 이러한 강수량과 그리고 뭐에 따라서 구분하겠어? 여기서 뭐가 나타나? 바로 강수 시기에 따라서 구분합니다. 강수 시기.
어. 강수 시기에 따라서 구분하는 거 맞지? 에이에프는 뭐야? 강수 시기가 어떻게 돼? 일 년 내내 많이 와. 에이더블유는 뭐야? 강수 시기가 어떻게? 여름에 많이 오는데 겨울에는 적게 오네? 이게 강수 시기가 다른 거지. 에이엠은 뭐야? 그 중간 사이. 아무튼 그래서 강수량과 강수 시기에 따라서 이 세 개를 구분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써보자. 자, 첫 번째 뭐로 된다고? 열대우림. 두 번째 빈칸 사바나 기후. 그리고 세 번째 빈칸 열대 몬순 기후. 자, 이 열대 기후의 특징들 알겠습니까? 열대우림 에이에프, 사바나 에이더블유. 계속해서 하다 보면 막 익숙해져. 열대 몬순 에이엠. 오케이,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참고자료 삼 번을 간단하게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거는 선생님이 아까 안 보여줬는데, 자, 열대우림이 나타나는 곳이에요. 자, 적도를 기준으로 이십 도 부근 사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 조금 이렇게 넘어서도 날 수도 있어. 막 지리에 백 퍼센트는 없어. 근데 대부분 열대기후는 그 이십 도 남북이, 남이 이십 도, 북이 이십 도 그 사이에 분포한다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 완전 빨간 게 뭐야? 열대우림 기후. 그 다음에 사바나 기후, 약간, 어, 주황색, 뭐 노라, 노란색? 연한 주황색, 어, 사바나, 그 주황색, 열대 몬순 기후. 이렇게 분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다음 시간부터 각각 기후 지역의 그 스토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어. 그리고 적도수렴대 이동 볼게요. 자, 아까 말했죠. 어, 이것도 그냥 아니야. 이거부터 다음 시간에 할게요. 자, 이거부터 설명하고 다음 시간에 바로 그 열대우림 기후, 사바나 기후, 열대 몬순 기후를 넘어가야지 깔끔하겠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수고했고 다음부터 열대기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가지만 더 얘기해주자면 앞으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기후를 배웠다. 그럼 항상 우리는 뭘 배웠니? 기후랑 지형을 배웠다. 뭘 배웠어? 그 지역, 그 기후, 그 지형에 사는 사람들의 인간 생활에 대해서 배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 열대기후를 배웠어. 열대기후의 인간 생활에 대해서 배운다. 그 다음 온대기후를 배워. 온대기후의 인간 생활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 다음 건조기후에 대해서 배워. 근데 거기서 건조지형까지 배우면서 건조지형 지역의 인간 생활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 다음에 냉한대기후를 배울 거예요. 추운 지방. 그 추운 지방에는 또 추운 지, 추운 기후에 따라서 다양한 지형이 발생하거든. 그래갖고 지형에 대해서도 배우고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인간 생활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이렇게 기후가 맞춰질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